안녕하세요. 복잡하고 어려운 건설 정보를 딱 삼 분 만에 어렵지 않게 알려드리는 삼 분 건설 이차장입니다. 오늘 삼 분 건설에서 준비한 영상은 전문 건설업에 속해 있으며 많은 건설업자분들에게 인기가 좋은 실내건축 공사업에 대해 준비해 보았습니다. 건설 면허를 처음 준비하신다면 실내건축 공사업 면허를 왜 취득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떠한 방법을 통해 등록하는지, 마지막으로 충족해야 하는 기준은 무엇인지에 대해 궁금해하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부터 이 차장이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내건축 공사업은 내부의 공간을 용도와 기능에 맞게 건설하는 실내 건축 외에도 목재를 이용하여 칸막이 공사나 목재 구조물 등을 축조 또는 장치하는 공사 또한 진행합니다. 설명해드린 공사를 시공하기 위해서는 꼭 실내 건축 면허를 등록해 주셔야 합니다. 건설업은 건설산업기본법 제구 조 경미한 공사를 제외하고 건설 관련 업무를 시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면허를 등록해 주셔야 하는데요. 전문 건설업에서 경미한 공사란 한 건당 천오백만 원 미만을 말하는 것으로 보통은 기준 미만인 공사가 거의 없으니 건설면허 등록은 필수입니다. 불법 공사 업체 관련 정보들을 공유하는 사이트도 운영 중인 상태이기 때문에 면허 없이 공사를 진행하는 경우 이를 이용하여 공사 대금을 주지 않아 법적 분쟁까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자세한 정보와 건설 면허를 등록해야 왜 이득이 많은지에 대한 내용은 위에 카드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실내건축 공사업 면허를 등록하는 방법으로는 양도양수와 신규 등록이 있습니다. 양도양수는 건설 면허를 소지하고 있는 법인 회사를 인수하는 방법으로 쉽게 설명하자면 건설 면허를 사거나 파는 개념의 건설업 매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양도양수는 빠른 건설 면허 등록, 그리고 면허뿐만 아니라 법인의 이력까지 모두 승계받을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며, 현재 급하게 면허가 필요한 상태고 입찰 참여 및 공사계약이 주 목적이시라면 양도양수를 권장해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등록은 자본금, 공제조합, 기술 능력, 마지막으로 시설 장비 기준을 충족하여 신규로 면허를 발급받는 방법입니다. 아무래도 네 가지 등록 기준을 모두 충족하고 입증까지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면허를 발급받기까지 시간이 꽤나 소요되는 편이지만, 앞서 소개해드린 양도양수와 비교했을 때 비교적 저렴한 비용을 가지고 면허를 습득하실 수 있어 당장 법인의 이력이 필요하지 않고 건설 면허를 취득하기까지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시다면 신규로 새 면허를 등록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하지만 네 가지 등록 기준 중에서 한 가지라도 요구하는 조건에 미달될 경우에는 실내건축 면허 발급은 이루어지지 않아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준비해 주셔야 하는데요. 삼 분 건설 이 차장이 보다 수월하게 면허를 등록할 수 있도록 실내건축 공사업 네 가지 등록 기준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본금은 법인 사업자와 개인 사업자 모두 일억 오천만 원 이상을 예치한 후 기업진단 보고서를 발급받아 입증해야 하는데요. 법인 사업자는 실질 자본금과 납입 자본금을 모두 충족을 해야 하고, 개인 사업자는 실질 자본금만 준비돼도 자본금으로 인정되고 있습니다. 기업진단 보고서는 실질 자본금 충족을 증빙하는 서류이기 때문에 법인 사업자분들은 기업진단 외에도 납입 자본금을 증빙하는 법인 등기부 등본도 발급받아 함께 제출해야 하는데, 요청하는 서류는 달라질 수 있으니 제출하시기 전에 미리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기술 인력은 건설기술진흥법에 따른 건축 분야 초급 이상의 기술자 또는 국가기술자격법에 따른 관련 종목의 기술자격 취득자 중 두 명을 충족시켜야 합니다. 기술자는 사대보험에 가입된 상시 근무자여야 하는데 상시 근무하는 것에 지장이 없는 경우라면 다른 사업을 영위하는 것도 예외적으로 허용하기도 하오니 이 부분은 미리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공제조합은 대략 오천만 원을 예치한 후 보증 가능 금액 확인서를 발급받아 입증해 주셔야 하는데요. 금액은 신용평가 등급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치를 진행하시기 전에 금액을 체크해 주셔야지 중간에 지체하지 않고 면허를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실내건축 공사업의 경우 개인적으로 보유해야 하는 장비 기준은 따로 없지만 업무시설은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업무시설은 근린생활시설, 오피스텔, 사무용도의 공간이어야 하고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는 지식산업센터와 산업단지 내 입주해도 건산법상 업무시설로 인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일부터는 건물 등기부 등본과 건축물 대장 서류에서 업무시설 기준이 되는 용도가 아니라도 건물의 형태, 입지 및 주위 여건 등 제반 상황을 고려하여 사무실로 이용이 가능한 것으로 확인되는 경우에는 업무시설로 인정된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사무실 외부에는 간판을 설치해 주셔야 하고 내부에는 통신 장비와 사무집기 등을 구비하여 근무자와 직원분들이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환경으로 조성해 주셔야 합니다. 특히 타 업체와 공용으로 사용하는 공간은 업무시설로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단독 형태의 공간이어야 하고 사무실의 면적 제한은 따로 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늘은 실내건축 공사업 면허를 등록하는 방법부터 충족해야 하는 기준까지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떠한 방법으로 실내건축 면허를 등록해야 유리할지, 아니면 공유해드린 등록 기준 중에서 이해되지 않으시거나 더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 구독자분들의 궁금증을 해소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삼 분 건설 이 차장이 유익한 정보들을 소개해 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